이천삼 년 초국가, 초인종의 참된 사랑의 기치 아래 유엔 갱신의 새바람이 불고 있다. 유엔의 힘을 더욱 북돋아 지구촌을 국경 없는 평화의 새 세계로 이끌 평화의 전당으로 거듭나게 만드는 구세 구국 운동. 만민이 바라고 만국이 소망하는 아름다운 세상. 평화 유엔의 모델을 지향하는 초종교, 초국가 평화의회 아이아이피씨가 국가와 인종, 종교와 이념의 벽을 넘어 사랑 가득한 새 세계를 만들어 가고 있다. 세계 평화의 가장 큰 난제 중 하나인 중동 문제. 지난해 연말 중동 분쟁의 진원지인 예루살렘과 가자 지구에서 심정에서 심정으로라는 슬로건 아래 아이아이피씨 주최로 국제적인 평화 행사가 열렸다. 예루살렘 평화 대행진, 아랍 지역 봉사활동, 국제평화 심포지엄, 예수님 왕권 즉위식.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건국 이래 이처럼 대규모로 다양한 평화 행사가 분쟁의 양 지역에서 거행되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평화대회에서 곽정환 의장은 아이아이피씨 창시자 문선명 선생의 평화 방안을 소개하고 선생의 뜻에 따라 초종교, 초국가 차원에서 중동 평화에 총력을 기울일 것을 선언하며 박수갈채를 받았다. 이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몬 유대교 지도자들을 비롯해 각 종단 대표들이 예수님 왕관을 봉헌하는 의식이었다. 가시면류관 대신 백금 왕관이, 찢겨진 옷 대신 용포가 받쳐지고 조롱소리 대신 찬양의 음악이 울려 퍼졌다. 이천 년 전 구세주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는 의식은 아브라함을 신앙의 조상으로 모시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등 삼 대 종교가 화해하는 놀라운 섭리적 사건이라고 할 수 있다.
사랑과 평화를 상징하는 특별 성초에서 각 종단 지도자들로 이어지는 촛불은 이천 년 동안 정으로 얼룩진 세 종교를 화해로 인도하고 중동의 어둠을 밝혀나갈 평화의 등불이 될 것이다. 이 행사는 알자지라 방송, 유피아이, 로이터 등 세계 언론에서 큰 관심을 보였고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두 당사자들은 문선명 선생께 감사의 뜻을 표했다.
And uh, not only from me, from all the Palestinian people.
문 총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 전체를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And uh, we hope to see him very soon in the land of peace, in the Terra Santa, in the Holy Land.
다음에는 문 총재님을 이 성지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Welcome, welcome, welcome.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אתם עושים עבודה קדושה, נותנים לנו הרבה מאוד תקווה, ואנחנו מעומק הלב מודים לכם על העבודה שאתם עושים ועל עצם זה שבאתם בימים כל כך קשים להיות כאן איתנו ולהמשיך את המאמצים להנהיג שלום במזרח התיכון.
아, 여러분이 하는 거룩한 일이 우리에게 큰 희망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저희 이스라엘에 와서 중동 평화를 이루기 위해 많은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는 사실에 온 국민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אני מברך אתכם וגם מזמין אתכם שהרלי הבא יתקיים כאן בעיר הסבלנות, העיר חיפה, שיודעת מעל מאה שנים לחיות בשלום עם כל חלקי האוכלוסייה, יהודים וערבים כאחד.
이스라엘 평화대회를 주최한 곳은 바로 초종교, 초국가평화의회 아이아이피씨다. 이 국제기구는 이천삼 년 시월 삼 일 미국 뉴욕에서 문선명 선생 양이분에 의해 전현직 국가수반을 비롯해 종교인, 교수, 언론인, 엔지오 대표 등 각계층 세계 지도자 천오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창설됐다.
Rather than simply curse the darkness of hope and despair, we have chosen this morning to light candles
어두운 희망과 절망을 단순히 저주하는 것보다도 우리는 이 아침에 지혜와 미래의 촛불을 점화했습니다.
of wisdom, of future. The inauguration of an interreligious and international peace council could not be more relevant, more needed, or more timely.
초종교, 초국가의회의 시작은 정말로 절절하며 필요한 것입니다. 창시자 연설에서 선생은 이날 천상천하 수천억 인류 앞에 역사적이고도 섭리적인 대선언을 하셨다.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국경선을 철폐하면 평화의 세계는 자동적으로 오게 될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해서 하나 만들면 국경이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략 전술은 언제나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소망과 더불어, 새로운 소망, 새로운 소망과 더불어 오늘 우리가 함께 뜻을 모아 창설한, 이제부터 창설한 이 새로운 유엔인 Interreligious and International Peace Council 아벨위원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 주실 것을 본인은 믿겠습니다.
Powerful message on the occasion of the foundation of the Interreligious and International Peace Council.
오늘 본대회 주빈이 되시는 문선명 총재님, 한학자 총재님, 양이원께서 입장을 하십니다. 여러분 환영해 주시면
이어 시월 십오일 한국본부 대회에서도 각계 지도자들과 주한 외국 대사들도 참석하여 유엔 갱신운동을 통한 평화실현운동의 전도를 축원하며 동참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평화유엔 본부를 창설해서 그것도 전 세계 평화대사들을 집결해가지고 그 본부가 한국에서 또 뿌리를 내린다는 것을 생각할 때 이 보통 일이라고 보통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고 나는 믿어 마지 않습니다.
진리와 정의를 추구하는 종교인이 연합하여 세계적으로 산적한 문제에 대한 실마리를 찾는 일은 종교인의 거룩한 사명이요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거룩한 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인은 종교 지도자와 정치 지도자 그리고 엔지오 지도자들이 연합하여 폭력을 추방하고 정의를 세워나갈 평화유엔 창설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문선명 총재님의 고귀한 뜻이 큰 결실을 맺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로써 아이아이피씨는 평화유엔의 모델을 지향하며 중동 평화와 한국의 남북통일, 그리고 유엔 내 상하 양원제 추진 등을 주요 사업으로 중점적인 평화운동을 전개해 나갈 것이다. 글로벌 이슈를 해결하는 글로벌 거버넌스를 창출하는 데 앞장설 것이다. 이런 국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 가족, 세대, 이념, 문화 등 세상의 모든 국경을 철폐하여 항구적인 평화 세계를 실현하는 데 전심전력을 기울일 것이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 이후 냉전시대 세계 평화의 수호자 유엔. 반세기를 거쳐오면서 국가 이기주의 벽에 부딪히고 관료주의의 늪에 빠져 대내외에서 개혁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다. 선생은 칠십 년 초부터 유엔이 세계 평화의 전당으로 제 역할을 다할 것을 제창한 이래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이십여 년 만에 유엔의 문을 열었다. 선생의 영부인 한학자 총재에 의해서다. 이후 두 분에 의해 창설된 국제기구와 단체들이 유엔 엔지오로 활발한 평화운동을 전개하고 있다.
특히 세계평화 초종교 초국가연합 아이아이에프더블유피는 천구백구십구 년 창설 이후 줄곧 유엔에서 노벨상 수상자와 전현직 국가수반 초청 강연 등 매년 삼, 사 회에 걸쳐 유엔 갱신과 세계 평화를 위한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다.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삼 일 유엔 본부 곽정환 회장 국제 엔지오 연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이십이 일 유엔 총회 문난영 세계평화여성연합 회장 유엔 엔지오 총회 참석, 이천 년 팔월 십팔 일 유엔 본부 유엔의 갱신과 평화문화의 실현 아이아이에프더블유피 이천 총회, 이천일 년 일월 이십칠 일 세계평화축복식 거행, 이천일 년 이후 현재 각 대륙별 연 삼, 사 회 세미나. 오직 민간단체의 힘만으로 유엔 갱신을 위한 세계적 기반을 닦은 것은 선생의 전폭적인 예산 지원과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이슬람 국가들의 적극적인 성원의 힘이 컸다.
그 유엔은 회원국의 모임이니까 국가 주권이 배경이 돼야 활동을 자유롭게 하는데 나는 국가 주권을 배경으로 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진리를 말하고 원칙을 말하지만은 그런 그, 어, 회원국으로서의 혜택을 받지를 못하기 때문에 많은 제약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하지요. 음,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가호 속에 또 유엔 안에 많은 그 대사들과 지도자들이 에, 이미 참부모님의 뜻을 알고 많이 협력을 해줘서 잘 하고 있습니다.
선생은 세계의 전현직 국가 수반을 비롯한 각계의 지도자들을 평화대사로 위촉하여 유엔 갱신과 평화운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Yes, being an amb- ambassador for peace is, a, is an honor.
평화대사가 된다는 것은 영광된 일입니다.
When you work for peace, and you have been working for peace a long years, you feel this is a kind of an accomplishment, and I, I appreciate it very, very much.
그동안 평화를 위해 일해왔듯이 세계 평화를 위해 일할 때 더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평화대사에 임명되어 더없이 기쁩니다. 유엔 갱신의 방향을 선생이 천명한 것은 이천 년 팔월 이십팔 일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아이아이에프더블유피 이천 총회 때였다. 이날 노벨 평화상 수상자와 전현직 국가 수반들은 오늘날 유엔이 처한 위기의 원인과 극복 방안에 대한 다양한 대안을 제안하고 유엔의 개혁을 촉구했다.
유엔에 대한 강력한 권고에 이은 한학자 총재의 강연 순서. 아이아이에프더블유피 공동 창시자이자 세계평화여성연합 총재로서 지구촌 평화 실현에 대한 방향을 제시했다.
본인은 이번 대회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유엔은 하나님의 심정 깊숙이 거하는 이상을 실현해야 할 대표기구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은 참사랑에 의한 부부의 흔들리지 않은 축을 중심한 참가정을 세우는 운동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정 속에서만이 참 부모상, 참 부부상, 참 자녀상이 정립됩니다. 평화세계도 번영하는 국가도 참가정을 기반으로 해서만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와 같은 섭리사적인 조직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책임을 다하고 평화시대를 이끄는 단체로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이날 회의의 주제 강연 순서. 문 선생은 이날 유엔의 양원제 구성 등 유엔의 새로운 발전을 위한 획기적인 제안으로 관심을 집중시켰다.
이제 다 같이 합심 노력하여 종교와 세상의 지혜 속에 있는 고귀한 내용들이 시급하고 심각한 문제들이 저, 존재하는 세계에 운영되고 적용될 수 있도록 체제와 조직을 보완해 나가야 합니다.
참석자들은 이날 선생 양희분의 제안에 기립박수로 화답했다.
Considers that uh, the activity of Reverend Moon is a very important.
나는 문 목사님의 유엔 활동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Why I consider it's important?
왜냐하면 유엔이 새롭게 변할 수 있는 자극을 주기 때문입니다.
Because start of the inception of the United Nations.
이십일 세기 죄악의 역사를 청산하고 지상과 천상, 영성과 이성, 동양과 서양이 사랑으로 하나 되는 새 시대가 개막됐다. 문선명 선생 양희분은 일생을 증오가 있는 곳에 화합을, 전쟁이 있는 곳에 평화를, 고통이 있는 곳에 참사랑을 심어 전 세계 전 분야에 걸쳐 세계 평화의 기반을 만들었다. 이제 이런 모든 기반을 한데 모아 초종교, 초국가평화의회 아이아이피씨를 통해 이 땅 위에 평화 유엔, 평화 왕국을 실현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려고 한다.
특히 아이아이피씨는 창설 이후 곧바로 서울에 한국을 비롯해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서로 싸우던 연합국인 미국, 영국, 프랑스와 주축국인 독일, 일본, 이탈리아 등 칠 개국 센터를 두고 각국에는 평화대사관을 세워 평화활동을 본격화하고 있다. 모든 국제평화단체들과 힘과 지혜를 모아 유엔 본부에서, 중동에서, 한국에서 유엔의 양원제 갱신을 촉구하고 그 전형을 세우는 아벨 유엔의 역할을 다하여 지구촌 문제를 해결하는 글로벌 거버넌스를 창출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아이아이피씨는 모든 국경선을 철폐하여 영구적인 평화 세계가 실현될 때까지 성심성의를 다할 것이다. 자신을 태워 세상을 밝히는 촛불처럼 세계 정부인 유엔 본부에서 우리 생활권인 통반까지 온 누리를 비추는 지혜와 희망의 빛. 종교와 국경의 높은 벽은 무너지고 천상과 지상의 천국이 세워지고 천지는 개벽될 것이다. 이 차 대전 직후 유엔을 중심하고 하나의 세계를 이루려던 천운이 다시 왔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하늘을 중심한 글로벌 거버넌스. 초종교, 초국가평화의회는 참사랑 가득한 국경 없는 평화 세계를 창달하는 데 앞장설 것이다.